제구십오 화 아두를 구한 조자룡 제일 장.
이윽고 고개를 든 유비가 다시 입을 열었다.
아무래도 안 되겠소. 이제 막 촉당에 들어와 아무런 은덕도 베풀지 못하고 신의도 확립하지 못한 내가 어찌 그런 짓을 할 수 있겠소.
방통과 법정이 거듭 권했으나 유비는 끝내 받아들이지 않았다. 이튿날 유장이 성안에서 다시 잔치를 베풀었다. 이 자리에서 유비는 유장과 더불어 피차 속마음을 털어놓으며 돈독한 정을 나누었다. 주거니 받거니 좌중에 취흥이 돌기 시작하자 방통은 법정에 귀에 대고 속삭였다.
일이 이렇게 된 이상 주공 허락만 기다릴 순 없게 되었소.
그럼 어찌하시게요?
먼저 손을 쓰고 결과는 나중에 말씀드립시다.
그리고는 즉시 위연을 불러 영을 내렸다.
장군은 대청마루에 올라가 칼춤을 추다가 기세를 몰아 유장을 죽이시오. 뒷일은 내가 감당하리다.
이에 위연은 칼을 들고 앞으로 나섰다.
잔치 자리에 즐기실 만한 것이 없으니 놀이 삼아 칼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방통은 즉시 무사들을 불러들여 대청마루 아래에 늘여 세우고 위연이 손쓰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유장의 수하장수들은 위연이 잔치상 앞에서 칼춤 추는 것과 섬돌 아래 있는 무사들이 칼자루를 잡은 채 대청마루 위만 주시하는 모습을 보고 일이 심상치 않게 돌아간다는 것을 느꼈다. 이에 종사 장임이 칼을 뽑아들고 나서며 말했다.
칼춤엔 반드시 짝이 있어야 합니다. 제가 위장군의 상대가 되어 칼춤을 추어 보이겠습니다.
그러더니 위연을 마주보며 술자리 앞에서 함께 칼춤을 추기 시작했다. 장임의 존재가 거사의 걸림돌이 된다고 여긴 위연이 유봉에게 눈짓을 보냈다. 그러자 유봉이 칼을 빼들고 나서 위연과 함께 칼춤을 추기 시작했다. 이를 본 유장의 휘하장수 유괴, 냉포, 등현도 저마다 칼을 빼들고 나섰다.
우리도 군무를 추어 흥을 돋우겠습니다.
이에 크게 놀란 유비가 측근이 차고 있던 칼을 빼들더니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다.
지금 무엇들을 하고 있느냐. 우리 형제가 상봉하여 흠뻑 취하고자 하는 일에 조금의 의혹도 없다. 더구나 여기는 홍문연의 자리도 아닌데 칼춤은 무슨 칼춤이란 말이냐. 칼을 버리지 않는 자는 당장 목을 치리라.
유비가 언급한 홍문연이란 옛날 항우의 사촌동생인 항장이 칼춤을 핑계삼아 한나라의 고조인 유방을 죽이려 했던 홍문에서의 잔치자리를 가리킨다.
이 고사를 들먹인 유비의 말을 듣고 사태를 파악한 유장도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자기 수하들을 꾸짖었다.
형제가 모인 자리인데 칼을 찰 필요가 어디 있단 말이냐.
그리고는 옆에서 모시던 자들에게 차고 있는 칼을 모두 벗으라고 명했다. 이에 그들이 칼을 벗기 위해 우르르 대청마루 밑으로 내려갔다. 유비는 여러 장수들을 다시 대청마루로 불러올린 다음 술을 따라주며 말했다.
우리 형제는 같은 조상의 뼈와 피를 나누어 받은 사이로 함께 큰일을 의논하고자 하는 것일 뿐 딴 마음은 없다. 그러니 그대들도 의심하지 말라.
이 같은 말에 여러 장수들은 절을 올려 고마움을 표시했다. 유장은 유비의 손을 잡고 울며 말했다.
형님의 은혜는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밤늦게까지 즐겁게 술을 마시다가 헤어졌다. 군영으로 돌아온 뒤에 유비가 방통을 나무랐다.
공들은 어찌하여 나를 불의에 빠뜨리려 하오. 이제부터 다시는 그런 짓을 하지 마시오.
이에 방통이 탄식하며 물러갔다. 한편 군영으로 돌아간 유장에게 유괴 등이 입을 모아 말했다.
주공께서도 오늘 연회석상의 광경을 보셨겠지요. 빨리 돌아가시어 후환이 생기는 것을 면하시느니만 못합니다.
아니다, 내 형님 유현덕은 그런 분이 아니시다.
유장이 단정적으로 말하자 다른 장수들이 유괴의 말을 거들었다.
현덕은 그런 마음이 없다 하여도 그 부하들은 모두 서천을 집어삼켜 부귀영화를 누리려 하고 있습니다.
그대들은 우리 형제의 정을 정녕 갈라놓을 생각인가?
그리고는 끝내 장수들의 만류를 듣지 않고 유비와 날마다 어울려 즐겁게 지냈다. 그러던 어느 날 보고가 들어왔다.
장로가 군사를 정돈하여 가맹관으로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유장은 즉시 유비를 불렀다.
장로가 군사를 일으켰습니다. 형님께서 물리쳐 주십시오.
내 그리할 터이니 아우는 염려 마시게.
유비는 쾌히 승낙한 뒤 휘하 병사를 이끌고 가맹관으로 향했다. 유비가 떠나자 유장의 장수들이 다시 몰려와 유장에게 권했다.
하늘이 주공을 돕고 있습니다. 주공께선 각처의 장수들에게 막고 있는 요충지를 굳게 지키라는 영을 내리십시오. 지금이야말로 유비가 일으킬지도 모르는 군사 반란을 미리 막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유장은 처음엔 그 말을 듣지 않았다. 그러나 여러 사람이 하도 간곡히 권함으로 더는 물리칠 수 없어 백수의 도독 양회와 조폐 두 장수에게 군사를 주어 부수관을 지키도록 한 다음 자신은 성도로 돌아갔다. 한편 가맹관에 도착한 유비는 군사를 엄히 단속하고 은혜를 널리 베풀어 민심을 샀다. 이 같은 소식은 세작들에 의해 일찌감치 동오 쪽에도 전해졌다.
제이 장.
오후 손권은 문무백관을 모아놓고 대책을 논의했다. 그러자 고옹이 먼저 나섰다.
유비가 많지도 않은 병력을 나누어 험한 산길을 갔다면 돌아오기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즉 어찌 한 무리의 군사를 서천 어귀로 보내 그들이 돌아올 길목을 미리 막고 동오군을 모두 일으켜 형주 양양을 점령하지 않으시는지요? 이는 결코 놓쳐선 안 될 기회입니다.
음, 참으로 훌륭한 계책이요.
그렇게 손권이 칭찬하고 있는데 갑자기 병풍 뒤에서 누가 나오며 호통쳤다.
그 계책을 내놓은 자는 목도 내놓아야 하리라. 내 딸을 죽일 셈이냐.
모두 놀라서 보니 상대는 오국태였다. 그녀가 분노한 음성으로 말했다.
내게 혈육이라곤 평생 딸 하나로 유비에게 시집을 보내지 않았더냐.
그런데 지금 군사를 움직이면 내 딸의 목숨은 어찌 되는 것이니야.
그리고는 이어 손권을 꾸짖었다.
너는 아버지와 형의 기업을 물려받아 앉아서 팔십일 개 고을을 거느리게 되었는데 아직도 부족한 것이니야. 그래서 작은 일속 때문에 피붙이는 생각도 않는단 말이냐.
효성이 깊은 손권은 어쩔 줄 몰라 했다.
노모의 가르침을 어찌 감히 어기겠습니까?
그리고는 즉시 관원들을 꾸짖어 물리쳤다. 이에 오국태는 한숨을 내쉬며 안으로 들어갔다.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손권은 처마 밑에 선 채 속으로 생각했다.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친다면 어느 세월에 형주 양양을 얻는단 말인가.
골똘히 생각에 잠겨 있을 때 책사 장소가 안으로 들어오며 물었다.
주공께선 무슨 일로 근심하고 계신지요?
아까 그 일을 생각하고 있었소.
장소가 말했다.
주공께선 너무 염려하지 마십시오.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쉬운 방법이 있다.
예, 신복장수 한 사람을 뽑으십시오. 그에게 군사 오백을 붙여 형주로 잠입시킨 뒤 군주를 모시고 밤을 도와 동오로 돌아오게 하십시오. 국태님이 위독하시어 따님을 보고 싶어 하신다는 밀서를 보내시면 될 것입니다. 유비는 평생 혈육이라고는 아두라는 아들 하나밖에 두지 못하였기 때문에 군주께서 오시는 길에 데려오면 틀림없이 형주를 아두와 맞바꾸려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이미 군주를 모셔온 이상 우리가 군사를 일으켜 치는데 무슨 걸림돌이 있겠습니까?
장소가 언급한 군주란 제후의 딸, 곧 손권의 누이 동생을 가리키는 말이었다.
그 참 좋은 계책이요. 마침 내게 주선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담력이 아주 대단하오. 어려서부터 남의 집을 제 집처럼 넘나드는 재주가 있는 사람인데 우리 형님을 많이 따라다녔소. 그를 보내면 될 것 같소.
손권이 말하자 장소가 다짐을 두었다.
이 일은 절대 누설되면 안 되니 그를 즉시 보내도록 하십시오.
알겠소.
손권은 주선을 몰래 파견했다. 명을 받은 주선은 군사 오백을 도부장수로 변장시켜 다섯 척의 배에 나누어 탄 뒤 형주로 향했다. 만일의 경우 검문이 있을 것을 대비하여 오국태의 가짜 밀서도 준비하고 무기는 모두 배 안에 감추었다. 물길을 따라 형주에 도착한 주선은 강변에 배를 대었다. 그리고 직접 성으로 들어가 손부인에게 아뢰어 달라고 문지기에게 말했다. 이윽고 손부인을 만나게 된 주선은 밀서를 올렸다. 그녀는 어머니의 병환이 위독하다는 내용을 읽고 눈물을 흘리며 떨리는 음성으로 물었다.
어머님 병환이 정말 위중하시냐?
주선은 엎드려고 했다.
예, 국태님은 병환이 위중해지시자 조석으로 부인만 찾고 계십니다. 지체하시다가는 만나 뵙지 못하실까 두렵습니다. 부인께서 오시는 길에 아두도 데려와서 한번 보여달라고 하셨습니다.
황숙께서 군사를 이끌고 멀리 나가셨기 때문에 내가 동오에 가자면 아무래도 군사께 먼저 알려야 하겠다.
하오나 군사께서 황숙의 허락을 받은 다음에 가라 하면 어쩌려고 그러십니까?
아무 말 없이 가다가는 못 가게 막을까 두렵구나.
장강에 이미 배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부인께선 지금 수레에 올라 성을 빠져나가기만 하면 되십니다.
어머니의 병이 위독하다는 것을 들은 손부인이 어찌 서둘지 않았겠는가. 즉시 일곱 살 난 아들을 데리고 수레에 올랐다. 수행하는 군사 삼십여 명도 칼을 찬 채 말에 올랐다. 형주성을 나온 일행은 곧 강변으로 달려갔다. 부중 사람이 이 사실을 알고 제갈량에게 아뢰었을 때 사두진에 도착한 손부인은 이미 배를 탄 뒤였다. 주선이 배를 막 띄우려 하는데 누군가 강기슭에서 크게 외치는 소리가 들렸다.
배를 멈추라. 부인께 작별 인사를 드려야겠다.
바라보니 조운이었다. 순찰을 나갔다가 돌아온 그는 손부인이 아두를 데리고 떠났다는 소식을 듣고 회오리 바람처럼 강변까지 뒤쫓아온 길이었다. 손에 긴 창을 잡은 주선이 큰 소리로 꾸짖었다.
너는 누군데 마님께서 가시는 길을 감히 막으려는 것이냐?
그리고는 군사들에게 호통쳐 배들을 일제히 출발시키면서 배 안에 숨겨두었던 무기들을 꺼내들고 배 위에 줄지어 서게 했다. 순풍이 부는 데다 물살이 빨랐다. 배들은 강물의 흐름을 따라 빠르게 흘러내려갔다. 조운은 강변을 따라 배를 쫓으며 소리쳤다.
부인께선 가실 땐 가시더라도 제 말은 듣고 가십시오.
그러나 주선은 들은 채도 않고 배를 빨리 저으라고 사공들을 재촉했다. 강변을 따라 십여 리쯤 쫓아가던 조운은 문득 강여울에 어선 한 척이 비스듬히 매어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 그러자 말을 버리고 창을 거머쥔 채 어선 위로 뛰어올랐다. 그리고는 두 사공에게 배를 젓게 하여 손부인이 타고 있는 큰 배를 쫓아가게 했다. 이를 본 주선이 군사들에게 명령했다.
활을 쏘아라.
화살이 비오듯 날아왔다. 조운이 창을 휘둘러 쳐낸 화살들이 물속에 어지러이 떨어졌다. 이윽고 큰 배와의 거리가 한길 남짓 좁혀지자 동오의 군사들은 조운을 향해 창으로 마구 찔러대기 시작했다. 이에 조운은 창을 버리고 허리에 차고 있던 청강검을 빼들었다. 일찍이 당양장판에서 뺏은 조조의 명검이었다. 그 칼로 창끝을 헤치면서 동오의 배 쪽으로 몸을 휙 솟구치더니 손부인이 타고 있는 큰 배로 뛰어내렸다. 이를 본 동오의 병사들이 모두 놀라 자빠졌다. 조운이 선실 안으로 들어가자 아들을 안고 있는 손부인의 모습이 보였다.
어찌 이처럼 무례하게 구느냐.
손부인이 꾸짖자 조운은 칼을 집어넣고 공손히 말했다.
마님께선 어디로 가십니까? 어찌하여 군사께 알리지 않으셨습니까?
어머님 병환이 위독하여 알릴 겨를이 없었네.
마님께서 문병 가시는데 어찌 작은 주인까지 데려가십니까?
아두는 내 아들이다. 형주에 남겨놓으면 돌볼 사람이 없지 않느냐.
마님께서 잘못 생각하셨습니다. 주공께서 혈육이라고는 평생 아들 하나밖에 두지 못하셨습니다. 그런 까닭에 제가 당양의 장판언덕에서 백만대군 사이로 가며 구해낸 것인데 오늘 마님께서 안고 가시니 이게 무슨 도리입니까?
너는 막하의 일개 무사일 뿐인데 어찌 우리 집안일에 끼어드는 것이냐.
손부인이 경노해서 말했다. 그러나 조운도 물러서지 않았다.
마님께서 가시는 것은 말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작은 주인은 두고 가십시오.
이에 손부인이 꾸짖었다.
내가 도중에 배로 뛰어든 것을 보니 분명 나에 대해 역심을 지닌 게로구나.
작은 주인을 두고 가지 않으시면 만번 죽는다 하여도 부인을 그냥 보내드릴 수 없습니다.
손부인은 아두를 안으며 시녀들에게 호통쳤다.
무엇들 하느냐. 달려나가 조운을 붙잡지 않고.
이에 무술을 하는 시녀들이 날래게 달려들었으나 조운은 오히려 그녀들을 밀어넘어뜨리고 손부인이 안고 있던 아두를 낚아채고 뱃머리로 나왔다. 그러나 막상 선상으로 나와보니 배를 기슬게 될 수도 없고 배 위에 있는 군사들을 죽이자니 그 또한 도리가 아닌 것 같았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데 손부인이 뛰쳐나와 시녀들에게 호통쳤다.
무엇들 하느냐. 당장 아두를 찾아오너라.
그러나 조운은 한 손에 아두를 안고 한 손에 칼을 들고 있어 시녀들이 섣불리 덤비지 못했다. 그 사이 고물에 있던 주선이 키를 놓지 않고 부지런히 배를 몰아 밑으로 내려갔다. 순풍에 물살마저 세니 배는 중류를 향해 빨리 흘러갔다. 조운은 혼자 어쩔 수가 없었다. 다만 아두를 보호할 뿐 배를 움직여 기슭으로 댈 엄두를 내지 못했다. 그 절박한 순간에 갑자기 하류의 강어귀에서 십여 척의 배가 일자로 늘어서 달려오는 게 아닌가. 배 위엔 깃발이 휘날리고 북소리가 요란했다.
아, 이번엔 동오의 계략에 빠지고만 것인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앞장선 배 위에서 긴 창을 잡고선 대장이 큰 소리로 외쳤다.
형수님은 조카를 두고 가시오.
보니 목소리의 주인공은 장비였다. 원래 순찰을 돌고 있다 소식을 듣고 급히 유강의 좁은 어귀로 나온 그는 동오의 배들과 맞닥뜨리자 서둘러 물길을 막아선 것이었다. 그 자리에서 칼을 빼어든 장비는 동오의 배로 훌쩍 뛰어올랐다. 주선이 칼을 들고 달려들었으나 장비가 내리친 단칼에 쓰러지고 말았다. 잘려진 그의 머리를 장비가 앞에 던지니 손부인이 크게 놀라 소리쳤다.
시숙은 어찌 이리 무례하시오.
형수님이야말로 형님 생각은 아니하시고 사사로이 친정에 돌아가시는 건 예의가 있는 일이오.
친정어머니의 병환이 위독하시어 형님이 돌아오실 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었소. 시숙이 못 가게 한다면 나는 강물에 빠져 죽고 말 터이니 그리하시오.
이에 장비는 조운과 상의했다.
부인을 사지로 몰아넣는다면 신하된 자의 도리가 아니다. 그러니 아두만 데려가고 배들은 가게 내버려 두세.
조운이 고개를 끄덕였다. 이에 장비가 손부인을 보고 말했다.
우리 형님은 한나라 황숙이시니 형수님을 욕보일 수 없어 이대로 물러가오. 오늘 떠나시더라도 형님의 은의를 생각하시고 빨리 돌아오시오.
그리고는 아두를 안고 조운과 함께 타고 온 배로 옮겨간 다음 손부인과 다섯 척의 배는 그냥 가도록 내버려 두었다. 이 일을 두고 뒷사람은 조운에 대해 다음과 같이 읊었다.
지난날 당양에서 주공을 구하였고 오늘은 몸을 날려 장당으로 가더니 배 위에 동오군사 간담을 서늘케 한 조자룡의 용맹은 세상에 짝이 없네.
또 장비에 대해서는 이렇게도 읊었다.
창판교 부근에서 분통이 치솟기에 범처럼 호통쳐서 조조군 물리치고 오늘은 장강에서 주인을 구했으니 청사에 실린 이름 만대에 전하리라.
두 사람은 기쁘게 배를 돌렸다. 그리고 멀리 가지도 않아 대선단을 이끌고 오는 제갈량과 만나게 되었다. 그는 아두를 빼앗아 돌아오는 것을 보더니 크게 기뻐했다. 육지에 내린 세 사람은 말머리를 나란히 하여 성으로 돌아갔다. 제갈량은 즉시 보고서를 작성하여 가맹관에 있는 유비에게 이 사실을 알렸다.
제삼 장.
한편 동오로 간 손부인은 장비와 조운이 주선을 죽이고 강을 막은 뒤 아두를 빼앗아간 일을 자세히 들려주었다. 이야기를 듣고 난 손권은 크게 노했다.
누이 동생이 돌아왔으니 이제 유비는 친척도 아니다. 주선을 죽인 원수를 어찌 갚지 않으랴.
그리고는 문무백관을 불러 모은 뒤 형주 공략을 상의했다. 군사 출동에 대한 대책을 논의하는데 보고가 들어왔다. 조조가 적벽대전에 원수를 갚겠다며 사십만 대군을 일으켜 쳐들어오고 있나이다. 이에 크게 놀란 손구원은 형주일은 일단 접어두고 조조의 침공에 대한 대책부터 협의했다. 그때 또 다른 보고가 들어왔다.
신병으로 사직하고 집에 돌아갔던 장갱이 세상을 떠나면서 유선을 바쳤나이다.
이에 손권이 금일의 비서실장에 해당하는 장사 장갱의 유서를 열어보니 그 내용은 다음과 같았다. 만릉의 산천의 제왕의 기운이 있으니 속히 그곳으로 도읍을 옮겨 만세의 기업을 이루소서.
만릉은 현재의 남경에 해당하는 지명이다.
병이 위독한 가운데 마지막까지도 신하된 도리를 다하기 위해 유서를 남긴 자강 장갱의 충절에 감동한 손구원은 눈물을 흘리며 여러 관원들에게 말했다.
자강이 만릉으로 천도하기를 권하니 내 어찌 따르지 않으랴.
그리고는 만릉의 지명을 건업으로 고치고 그곳에 석두성을 쌓으라는 영을 내렸다. 그러자 책사 여몽이 나서 간했다.
조조군이 쳐들어온다니 유수수의 강호기에 뚝을 쌓아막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장수들이 반대했다.
강기슭에 올라가 적을 치고 배를 빨리 타면 그만인데 둑은 뭐하러 쌓는단 말이오.
그러자 여몽이 말했다.
싸움은 아군에 이로울 때도 있고 불리할 때도 있기 때문에 싸움마다 이긴다는 법은 없소이다. 만일 갑자기 적의 기습을 받아 보병과 기마병이 함께 몰리다 보면 강가까지 갈 겨를도 없을 터인데 무슨 수로 배를 탄단 말이오.
손권이 말했다.
논어에 사람이 멀리 내다보는 생각이 없으면 반드시 가까운 근심이 있다고 하였는데 여몽의 생각은 과연 멀리 내다본 것 같소.
그리고는 곧 수만 군사를 풀어 유수수의 강가에 뚝을 쌓게 했다. 이 공사는 이른 새벽부터 밤까지 서두른 까닭에 단기간에 준공을 보게 되었다. 읽어주는 고품격 삼국지는 다음 화도 계속됩니다. 이번 이야기를 재미있게 읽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작품을 해설하는 프롤로그도 꼭 읽어주세요.